온라인가구 정확히 알고 구입하자 제삼 탄, 오늘은 인테리어 현관 중문편입니다. 고객 중심의 공간 최적화 시스템 마로니 가구의 현관 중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요즘 미세먼지, 황사 때문에 바깥에 나가시기가 굉장히 두려우시죠? 어, 일 차적으로 미세먼지, 황사 등이 집안으로 유입되는 것을 차단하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현관 중문입니다. 마로니 중문 같은 경우는 십만 번 이상의 개폐 테스트를 통해서 부드럽게 여닫을 수 있고, 그리고 내구성마저도 어, 확보를 하고 있는 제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마로니 중문은 기존의 칠십오 밀리미터의 광폭 프레임을 쓰는 게 아니고 삼십육 밀리미터의 아주 슬림한 알루미늄 프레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리 같은 경우에 재질을 이제 자세히 보셔야 되는데요. 어, 떨어뜨렸을 때 또는 깨졌을 때 이 조각 파편이 나지 않는, 즉 비산되지 않는 강화 유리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리의 종류도 투명 유리, 브론즈 유리, 아쿠아 유리, 미스트 유리 같은 여러 가지 어떤 그 디자인과 색상을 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고객님께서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로니 중문은 어, 크게 형태에 따라서 세 가지로 구성이 되는데요. 전체 어, 유리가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쭉 뻗어 있는 오픈형 중문이 있고요. 그리고 하단 부분이 막혀 있는 고시형 중문이 있고요. 그리고 어, divide 형태로 되어 있는 divide형 어, 중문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중에서 또 고객님의 취향에 따라서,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자형 중문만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기역자형 중문을 또, 어, 선택을 하시는데요. 기역자형 같은 경우는 일자형 중문 플러스 가벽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즉 가벽을 저희가 이제 파티션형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제품을 선택을 하실 때 일자, 기역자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사이즈가 천에서 천오백, 그리고 천오백일에서 천팔백 사이즈가 있습니다. 어, 둘 중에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그냥 간단하게 천에서 천오백 사이즈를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주문을 해주시면 전문 실측기사가 직접 현장에 방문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확한 실측을 하고, 그리고 내부 사양에 대해서도 상담을 드리기 때문에 고객님께서는 주문만 하시면 저희 실측 기사님께서 실측하고 주문까지, 발주까지, 시공까지 저희가 책임지고 해드리기 때문에 설치 날짜만 잘 잡으시고요. 어, 편안하게 기다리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오늘은 온라인 가구 정확히 알고 구입하자 제삼 탄 현관 중문편이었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